아크로리버 화이팅 해줘.
자, 아크로리버 화이팅!
이런 게 없어. 인정?
인정. 왜냐하면 수영이도 안 그러고 양호도 안 그러고 성민이도 어리니까 안 하고 이거 신현우나 박영준 해야 되는데 박영준 성격상 안 하고 박영준 오늘 몸 많이 안 풀었고 지금 뻣뻣하고
쉬어야겠다. 양호랑 태진이가 제일 잘해. 응.
이게 진짜 뛰면서 풀어야 돼. 동적 스트레칭 해야 돼.
인정? 그래서 늦게 온 거야?
난 뛰면서 왔어. 뛰어서 왔어.
와우.
아 근데 좀 좀 좀 위험해 위험해.
좀 템포가
저러다가 몇 번 뜯겼어.
와, 양호 잘한다. 양호 왜 이렇게 잘해줬냐?
양호가 발밑이 좋아.
그니까.
수비지. 레이 레이니 정도?
어, 근데, 뭐라 그래야지? 최대는 최대야.
게다가 근육이 별로 없어가 오! 오! 근데 좀 이분 좀 맞춰 맞네? 아 창민이야?
잘한다.
근데 장호랑 장호 친구네.
그거 검사할 것 같아서 그냥 나가야 돼.
근데 장호 어차피 못 뛴다 하지 않았어?
뛰겠지, 그래도. 왔는데. 뛰다가 안 되면 못 뛰겠지.
최지훈 저랑 못 잡지.
아, 이게 망가졌어, 양호가. 나사가 하나 풀렸어. 들어와 있어.
어 그러게 없어. 어, 스물 저 아저씨야? 검사한 사람이? 왼쪽 왼쪽 저기. 좀 젊은 사람 있지?
어. 좀 통통하신 분? 뭐라 안.
또
아, 공 넘어갔다.
또 해야 되는 게 맞긴 한데. 아이고. 음.
주워, 들어갔어. 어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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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고쳐줄게.
아웃.
나 해볼게. 나 전자, 전자전기야.
이거 왜 이렇게 자주 고장나냐?
아, 이거 그거 망가져가지고.
아니 형우가 머리
그냥.
잘해. 아니, 빼, 빼야 되는데.
역시 전자전기 이게 전자전기라고. 아 이런 거 바짝. 아 그 아.
뒤에 돈다, 뒤에 돈다.
누가 뭐 우리가 하면은 엄마가 보면 상관없어.
될 것 같다.
어? 돈 받고 하면 그냥 나 애들 돈 하면은 안 받고
잠깐만. 오, 잘한다. 어, 안 되냐?
야, 근데 오른쪽이지.
어 누구야 이거 잘 줬다.
관리 엄청 좋아.
아니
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
정환
아저씨.
이거 하고 해 이거 하고.
그냥 불어야겠다, 나가면.
응.
뭐 어떻게?
이거 몇 나 무시하더니 그.
오케이 카메라 감독 체인지. 이게 은근 귀찮네.
아, 이게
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.
좀 싸구려라.
여기서 연결돼가지고 이런 식으로.
정훈아. 근데 원래 민증 검사할 때 검사를 몸으로 보냐?
아, 아니, 얼굴은 안 봐, 그때.
그래?
얼굴 안 보는데 좀 몸, 몸매가 좀 유독 유독
그냥 민증만 보고.
어, 단단한 사람이.
심한
근데 더, 더 이상 안 오냐 이제?
나는 거의.
만약에 또 검사 몇 사람 늘어났다 검사한다면 니네 중 아무나 그냥 나가주면 되냐?
근데 그 말도 안 돼. 이거 몇 명인지 어떻게 세? 괜찮아?
야 당연히 11명 아닐까? 축구 뛰는 사람?
열.
아니 아까 선생님 갑자기 세고서 술 세우더니 갸우뚱 하시더라고.
어, 아니, 저쪽에서 안 했대, 몇 명이.
아 그래 다행이다.
숫자가 너무 적었어.
종민아 뛰어.
아 종민?
어. 아이고.
그래서 나가야 돼.
음, 반, clearing을 할 사람이, 윙백이 clearing 돼야 되는데.
근데 수영이 윙백이야 지금? 와.
좌천.
좌천이 아니라 진짜 좋은.
종, 종민이 근데 골 잘, 잘 넣었어?
어? 솔직히 지난 경기에는 잘 넣었거든?
응.
그전 두, 두 경기가
조금 많이 못 넣었잖아.
많이 한, 한 골씩 넣었는데 그 씨발 공이 그냥 종민이 앞에 가. 세컨 볼이 여기 골대가 여기 여기야.
맛집이었어? 맛집이야?
여기가 쳐서 이런 이런 느낌. 오 정각이 맞았는데 들어가는 느낌. 근데 그런 걸 통해 얘가 자신감이 존나 좋아.
응. 골 넣으면은, 어.
폼이 좋아 지금. 저거 봐봐.
우와.
어? 뭐야?
아다리도 잘 맞아.
그니까 저런 게 지금 존나 좋아. 의도하지 않았는데 멋있는 플레이가 돼.
야. 아예.
아니 근데 이거는 잘했어 잘했어.
잘했다, 근데. 자꾸, 자, 자꾸 줬어야 되는데, 넓, 넓어가지고. 이쪽으로 쳐서, 인정?
아니, 지- 지금 아,
와. 못 못 피겠네, 잘하네.
아 나이스
야.
아 근데 수현이 윙백 진짜 좋을 것 같은데.
홍기 약간 우리의 부재인가?
어?
이렇게 알짱대 앞에서.
홍기 너랑 나랑 완전 골만 해도 몇 갠데 우리의 부재인 것 같다.
지난 경기 그 환상적인 롱패스에 이은 아 저거 내가 알았으면 골, 골인데.
골 넣었는데?
오 미친.
와, 수비 잘한다, 근데.
야 미쳤다. 야 56분 존나 느리다.
수비 잘한다. 맛집이야?
어 저거 맛집 확인. 제 미슐랭이다 미슐랭.
미슐랭까지야? 일단 먹어보고 하자.
아니다 그래.
먹어보고, 먹어보고.
아니다 망고 플레이트에 나왔어.
먹어, 먹어봤는데, 후기가, 후기 좋아서 먹어봤는데.
생긴 게 너무 맛있게 생겼어.
아, 이런 거. 어.
와 양호 좋다. 아 좋다. 야 좋다.
이게 잘하냐. 형, 너, 너는 윙백이 좋은 것 같아. 풀, 어디가 좋은 것 같아, 형?
양호 쌤백이지.
저 키면은 진짜 센백이지.
키가 일단 제공권이 십삭이야. 형빈이 양호나 양호 있으면 그냥.
태진이랑 잘 맞을 것 같아. 둘 다 그래도 발밑도 좋아가지고. 성빈이랑은, 성빈이는 살짝 주인공 느낌이라
형빈이는
옆에 있는 사람이 잘 받쳐줘야 돼.
형빈이 해결하고 싶은 게 크지.
그걸 줄이면 진짜 잘할 텐데.
근데 양호가 태클이 없.
그렇게 근데 하기 어려워.
와 뛰는 게 약간 장호 같다 저거.
현호 받아주러, 받아주러.
오늘 현호가 off the ball 움직임.
어, 잘한다, 양호. 왜 이렇게 좋아, 양호? 왜 이렇게 잘하냐?
양호 진짜 좋네.
잘한다, 잘한다니까. 너무 잘하는데? 선 넘었지, 저거.
오늘 양쪽 윙백이 둘이 좋아. 저, 와. 오비다 오비다 저 오비다.
어, 잘한다. 양호 보고 배워야겠다.
저런 원중이 남는
원중이는? 그러니까.
원중이? 그냥 그냥 비슷해.
너의 신사당.
야 이번에 아메리카
음, 리버풀 왜 이렇게 못하냐, 근데.
리버풀 안 봤어 아직.
토트넘 했던 거 있잖아.
가서 집 가서 봐야지.
아, 근데, 아스톤 빌라 지금 3승.
기억나지?
아스톤 빌라 그릴리시 말고 누구 있어?
나 마지막
바크로이. 그리고 어떤 애가 해트트릭 했어, 11번이.
2000이랑 근데 내가 클럽 갔어.
어, 누군지 잘 모르겠네.
근데 애들이 못 이겼어.
근데, 쟤 존나 못해, 11에.
하라고.
이거.
아 이런 패스 이런 패스 이런 패스 좋지.
잘해. 근데 원터, 윙- 윙에서 원터치로 해주면 받아주지 못하니까 안 하겠지?
정우야. 정우야. 생각보다 어디야 잘하는데?
원래 자주 했었어, 우리랑.
아 그래?
어.
원래 잘했어?
IFLY 저기 본 것 같아. 내가 저기 상대할 때 좀 잘했거든.
아 그래 온기?
아니? 근데 얘네가 어린데, 우리보다 한 살 어린데, 그때는 살짝
어. 어.
어 저기
체계적이지 못했는데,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모아가지고 팀, 마- 팀 만든 것 같아.
했어 좀. 아 저기 터키 잘하던데.
팀을 만든 것 같아, 우리처럼.
터키 용병 아 저기 자기 근데 얘는 유니폼 따라한 거 아니야?
요번에 맞췄어. 어, 원래는
어.
원래 그냥
어중이 떠중이 모아가지고 검은색으로 다 했는데.
야 근데 홍지민은 옷이 이번에 그냥
내가 그 말했어. 저기 그냥 미슐랭 갔다.
이게 맛집이야?
진짜 신체가
그래서 내가 먹어보고 말하라.
일단 일단 크기는 좋거든. 내 내가 입맛 안 맞을 수 있어.
어, 아니지. 진짜 겉보기가 좋아.
야 근데 우리 애들 잘 뛸 수가 없는 게 우리가 토트넘보다 경기가 많은데 토트넘도 이렇게 뛰는 그런 게 어 최준이 어 원수 원수 원수
아 근데 이거는 안 불어도 되는데.
우리 한 명 안 왔다?
에, 공 온다.
애들 활동량이 다
내가 알려줄게 안 알려주면 야 낮에가 무슨 면이야?
어 좋네.
아이고. 차이 좁아, 근데.
아 창민이 좀 느려. 아
우리가 어?
약간 정민?
어. 근데 우리 약간 우리 수비 라인이 수비 라인이 조금 다
반대 승원.
아, 잘 줬다. 아, 잘 줬다. 아, 야, 수호.
뺐나?
이렇게만 하자.
아 근데 키퍼가
어.
이건 진정하고.
어 뭐야? 쟤 뭐야 방금?
근데 최종 저건 최종민이
아니 아니야. 근데 그걸 안 했어. 강인을 안 했어. 근데 자기가 하다가 잡았어. 아 근데 간접이지.
이거 그거지, 간접이지.
어 간접이야. 근데 간접이 원래 터키 제일 힘든 거 알지?
아, 바- 근데 막, 저거 왜 그런 거야? 하면 안 돼?
어, 그러니까 공을 놔서 차려고 했는데 또 잡았잖아.
하려고 하는 거랑 이렇게 튀기는 거랑 달라?
그치? 약간 좀 그렇게 말하면은 좀 뭔가 다를 수, 헷갈리긴 한데 약간
아예 위로 뛰 위로 하면 안 돼?
어?
튀긴 건 뭐?
글쎄.
농구하면 돼, 농구?
그래서 농구 아니야 농구?
일단 최지훈한테 물어보자. 이 이런 룰은 최지훈이 최고니까.
그 유튜브 영상에 댓글 남겨주세요. 전문가 아니 아시는 분 댓글
그 그러면 그 사람 하면 되잖아. 그 사람 물어보면 되잖아. 김
기준은 무엇인가?
김진짜. 김진짜 진짜 못하나. 박승원 있나?
진짜 진짜 잘하네.
잘한다.
진짜 잘하네.
그 자리를 잘 모르겠 침투하는 그 각을 잘 못 봤는데 네 침투하는 자리 각 잘 모르겠다.
이렇게 잘하면서.
게다가 발밑이 워낙 좋아서
근데 우리가 우리처럼 다른 자리에 다 참패하면은 윙백 가도 왜 원래 윙백이야. 근데 못안한 게 우리가 못하니까 딴, 딴 자리 애들이.
역시 약간
형기 저 야, 양호 제가 윙백을 엄청 잘하더라.
양호 쌤백도 잘하지 않아?
그냥 그냥 다리가 엄청 길더만.
양호 일단 근데 제공권이 너무 좋아서 윙백 뛰기가 좀 아까워.
아 그리고 그 친구 잘하더라 원중이
원, 근데 원중이 진짜.
잘하더라.
원중이는 근데 활동량이 좀 별로.
아 진짜? 완전 밑에 박아놓으면 잘하던데. 형기 나너 가고 나서 CAM 찍거든 계속. 옆에 내가 못 봤는데. CAM 안 한다며 진짜.
아 미쳤다.
오, 오, 야, 종민이 왜 이렇게 잘하냐? 간다, 간다. 아, 야, 이거 약하다.
와 잘했다.
커가
장호 성민이랑 해봤어?
어, 잘하던데? 근데 저 친구도 잘하고, 그 창영인가 그게 잘하던데? 야, 나이스.
이게 왜 이렇게 알짱대?
태준 가자, 태준 가자.
와, 씨. 앵무새 또 나왔다.
뭐야, 마크. 망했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, 떴다.
야, 너
야, 김태진!
오.
그치. 잘하네.
얘들 왜 이렇게 잘해줬냐? 왜 이렇게 잘해줬냐, 다들?
어? 정호, 너가
어?
야 미드 미드 한 명 한 명 내려와줘 한 명 내려와.
최고라니까 잘해줬냐. 이게 나랑 가겠네.
아니, 이- 아니 두 경기 만에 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됐어, 애들이?
지금 애들 폼이
바짝 올랐어, 지금.
우리 애들?
야, 잘해. 아, 잘 봤다.
이런 거 1대1 절대 안 주고.
절대 안 졸리지. 아, 와, 잘해. 아, 중민 이런 게 좋아.
아, 이런 거 좋아.
나 이런 거, 종환이가 잘 봐.
이런 거 파, 파울이어도
정호이 똑바로 저 오늘 기대할게 진짜.
아, 나도 진짜 잘해.
열심히 해 다들. 너 분명히 11대 3말은 이유가 알지?
장호 대학 대학교 친구죠? 대학교
야, 6일 6일 때 아마 달리기 체중 바꿔 할걸 달리기.
문창원 님인가?
취준 거. 창이.
아 가져오세요.
저, 저쪽으로, 저쪽으로 넘어와, 저쪽.
저 조금 때 뒤로 갔어요. 네.
와, 오?
아.
어? 잘하는데?
근데 발밑이 좋아도 속도는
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수비를 발밑은 좋은 것 같은데. 살짝 엉성해 보여.
근데 우리가 위협적이지 못하네.
지금 미드에서 힘들어해. 저쪽 찔러주는 애들이 없어. 드리블러도 없잖아, 미드. 근데 다 힘- 힘들만해?
성민이도 축구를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.
얘네 다쳤잖아. 한 달, 한 달 만에 나왔을 거야. 한 달 넘게 안 나왔어. 나, 나, 나 이거 내 돈 내산. 3만 얼마인데?
어?
3만 원. 네? 아, 바람막이잖아.
이것 좀 마음에 안 들어.
이거 귀엽잖아. 이게 보이니? 야, 이거 없으면 진짜 운동복이야, 그냥.
운동복 같은데?
운동복이긴 하는데 나는 <clears throat> 그래도
너무나도 나, 나이키 운동복.
그치. 그냥 flex. 아, 야, 확실히 킥이 그래도 안정적이야. 이, 이, 이 정도 넘겨주잖아.
어, 나이스!
아. 괜찮아, 내가 못 찍었어.
내가 봤을 때 연결은 끝날 것 같아. 어, 양쪽이 양쪽이 골이 오 아니야.
아, 아, 이런 거 근데 안, 안 잡아준 게 나아.
오 아니야.
야 이렇게 팽팽한 적 오랜만인 것 같은데?
어, 쟤네 잘한다.
그러게.
쟤네가 잘, 잘 뛰어댕겨. 그리고 기본기가 다 좋은 것 같아.
그래, 이런 트래핑들.
기본기가 좋 저런?
아, 근데 수비가 존나 느려 보여. 근데 문제는 내가 브리또 하나 제대로 먹고 와가지고 배부른데.
오, 위험했다.
바로 줘야 돼. 지훈이 줘야 돼. 지훈이 줘야 돼.
아, 왜 안 줘? 이런 거 줘야 돼.
저거 진짜 안 저러면 안 돼.
근데 그 슈팅 하고 싶어서 그래. 야 쟤네 수비 잘한다.
쟤네가 탄탄해, 지금.
수영이를 빨리 줘야 돼, 빨리. 그래야 수영이 쓰지. 수영이.
와, 토끼, 토끼까지 만났다.
아까 진짜 수영이 줬어야 돼.
줬으면은 올리던지 그냥 저쪽으로 쉽게
어, 역시 김태진. 와.
안 그러면 수영이 쓰나 유혁이 쓰나 별 차이 없어 공격 때.
돌아가는데.
공을 어차피 못 만지는데.
네, 첫 번째는 첫 쿼터는 버리는 카드지. 여기 안 들어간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.
근데 수영이가 어 수영이가 윙백 이러면 뛰고 싶어 할까?
아.
공을 많이 잡아야 뛰고 싶어.
이게 버릇이 됐을 수도 있어.
약간 서운할.
말하기 피드백 하면 되지.
이거 잡냐?
잡아줘야지. 아 나이스. 아, 아깝다.
급하게 갈 필요 없잖아.
야, 근데 우리 오늘 말이 좀 적다, 그치?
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.
원래 이명빈 있어야 되는데.
아, 내가 말해줄게. 어, 우리 팀 문제점.
아니야.
뭐야?
오케이.
그러면은 여기서 너무 시끄러워 여기서 들어갈 때 그 최정민 목소리밖에 안 들린다.
우선 내가 보기엔 얘네 오늘 훈련하면서 들어가기 전에 얘기하고 들어가자 이 얘기 나온다 오늘.
이거는
근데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맞췄냐? 걔네는 우리가. 이게 진짜 멋있어 보였나 보다.
아,
건대도 이건데 알지?
뭐 이름 싫어.
초록색.
초록색.
걔네 정도는 우리랑 할, 할만할 것 같아.
받아줘, 받아줘. 아,
아 급했다. 손흥민은 근데 존나 빠르더라.
종민이 반 아, 수영이, 수영이, 수영이. 왜, 왜, 왜?
우리 반칙인 것 같은데?
아, 우리 반치야. 정아야 잘 봐.
좀 근데 아, 좀 아쉽네 경기가. 우리가 딱 못하는 건 아닌데 상대가 좀 잘하네.
좀 번뜩이는 게 없어. 잘하니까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해야 되는데 우리 그냥 하던 대로 하니까 잘 안 풀려. 그냥 1대1을 뚫리면은 골, 안 뚫리면은 그냥 다시 수비 이러니까.
공도 사실 저럴 필요가 없어. 저기 양호랑
음.
양호랑 태진이랑 영준이랑 현호가 한 사람이.
말을 안 해서 그래 다들.
우리 얘기 좀 하자.
말 좀 하자 말 좀. 승원이가 어떻게 제일 말을 많이 해 윙에서. 미드에서 말이 너무 없어. 그러니까 지금 중 이 가운데 라인에서 말이 하나도 없어.
나이스 나이스.
아, 써야 와.
저 진작에 파울했잖아. 바로 나이스.
와.
이렇게 해야 된다니까.
오늘
나이스 태클이야 나이스 태클.
오늘 최주윤이 근데
어, 최준 순간 속도가 별로 안 좋은데.
근데 힘들만해.
야, 오늘 팀이 약간 느린데?
몇 경기를 뛰고.
평소면은 쳐야 되는데.
다소 다소 버리는
아니, 쟤는 원래 다 빨랐는데. 아니, 근데 저기가 진짜 잘해. 형도 오늘 약간 고전 좀 해봤는데?
도전적.
아 깔끔해.
아 좋아.
양호, 양호, 나이스. 양호, 양호, 반대, 반대. 나이스!
아, 잘해.
아니야, 나이스.
정확히 가냐, 저렇게.
간다. 됐다.
맞다.
됐다. 아, 까비. 어? 어, 뭐야? 나 쟤, 쟤, 뭐야, 이거?
뭐야, 최종, 이거 최종이 골이야?
그러니까 이렇게 넣는다니까, 맨날? 씨발.
누구 골이야, 누구 골이야?
종민 다 왔어? 야, 이거, 이거 올려주자.
크로스란 거 아니야? 크로스 골 아니야?
누가 넣네.
혜진아, 누구 골이야? 크로스로 그냥? 창민 어시라고 니 골이야, 정민아? 그래?
어, 일단 이거 30분까지.
안 들어갔어.
나 창민이가 한 개 골대 맞고 나와서 종민이가 바로 들어갔다고. 야, 진짜 최종민
2분 남았어, 2분.
그러니까 이렇게 넣는다니까? 이제 계속 저렇게 넣어.
왜 화났어?
이건 존나 힘들게 찍어서 넣는데,
야, 나이스. 아,
이건 공이 그냥 지 앞으로 와.
근데 야, 저것도 능력인 거 알지? 약간 토마스 뮬러 같은 그런 뭔가 아닌가?
이거 이거 아니야.
같은데?
오케이, 안 되네. 아, 나이스.
와, 나이스, 조용! 거기서 빨리 끝내야 되는데.
나 저기 끝내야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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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클리어해, 클리어해! Nice! Nice!
정환 끝, 끝. 끝.